극락아, 뭐해? 우리 예쁜 극락이 쪽 벌리고 뭐해? 다리 쪽 벌리고. 극락아, 쉬고 있어? 아이고, 우리 예쁜 극락이 사랑한다. 극락아, 얼굴 좀 보여줘봐. 응? 극락이? 이리 와봐. 극락아? 아이고, 대답했어? 우리 이쁜 극락이. 아이고, 재채기 했어? 극락아, 너 재채기 한 거야? 앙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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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당이. 극락아, 얼굴 좀 보여줘보셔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요즘 어떻게 지내? 뭐하고 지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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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락이 요즘 누구하고 놀고 지내? 누구랑 놀아 요즘? 황금이? 승금이? 여름이? 여름이하고 놀아 요즘? 응? 아. <laughs> 우리 극락이 사랑한다. 아프지 말고 동생들 잘 돌보고. 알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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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도 잘하고 하품도 잘하고. 음, 사랑스러운 우리 극락이. 사랑스러운 우리 극락이. 극락이 손 좀 한번 잡아볼까요? 극락이. 응? 응? 이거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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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응? <laughs> 응? 아이고 이뻐라. 보석 같네. 우리 극락이 보석 같아요. 아이고 이뻐라. 이렇게 이쁠까? 응? 극락아, 극락아.
여보세요.
네. 극락이, 극락아, 극락이. 아, 오늘 햇살도 좋네. 음, 극락아, 얼굴 한 번만 더 보여줘. 극락아, 극락이, 극락아, 극락이, 극락이, 극락아. <laughs>